접이식 전기자전거 갓성비 좋은 삼 종을 추천드려요. ZPW 접이식 전기자전거 알에스 식스는 도시 통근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사백 더블유의 강력한 모터와 사십팔 볼트, 삼십 에이에이치 배터리 조합으로 최대 속도는 시속 삼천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한 번 충전으로 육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멀티 충격 흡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도로의 불규칙함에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. 콤팩트한 십사 인치 크기로 접을 수 있어 보관과 이동이 용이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두 명이 앉을 수 있는 좌석 구조로 실용성 또한 놓치지 않았습니다. 도시에서의 이동이 한층 더 즐거워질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성인용 전기 자전거 모델 케이 삼백입니다. 이 자전거는 도시 통근에 최적화된 접이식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백 더블유의 강력한 모터와 사십팔 볼트, 삼십 에이에이치의 배터리 조합으로 최대 속도는 시속 삼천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한 번 충전으로 삼십일에서 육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. 특히 두 명이 앉을 수 있는 좌석과 다기능형 스타일 덕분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팻 타이어로 안정성과 편안함을 더해주며 도심 속에서 유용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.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구성도 큰 장점입니다. 일상적인 통근이나 여가활동을 더욱 즐겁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이 전기 자전거를 추천합니다. DEEPOWER RS 식스 미니 전기 자전거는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 사백 와트 모터와 사십팔 볼트, 삼십오 에이에이치 리튬 배터리를 탑재해 최대 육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두 사람까지 이용할 수 있는 좌석 설계로 다기능성을 제공합니다. 알루미늄 합금 구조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경량화되어 있어 휴대가 간편합니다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과 이동이 용이해 도심에서의 이동수단으로 안성맞춤입니다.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효율성을 갖춘 전기 자전거로 추천합니다.